오늘은 피코평매듭을 알려드릴게요. 피코평매듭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평매듭의 응용 버전이에요. 평매듭만 할 줄 알면 할 수 있는 쉬운 난이도지만 결과물은 이렇게 재미있습니다. 나비 같기도 하고 나무 같기도 하고 모양이 독특한데 예쁘죠? 우리 같이 이 keyring을 만들면서 피코평매듭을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보실게요. 먼저 마크라메 실 두 줄을 준비해주세요. 한 팔 정도 길이면 될 것 같아요. 라크스헤드 매듭으로 걸어줍니다. 그 다음에는 평매듭을 만들어주시면 돼요. 평매듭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그러면은 그 밑에 바로 평매듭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한 엄지손톱 길이만큼 간격을 띄워놓고 평매듭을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엄지손톱 두 개만큼의 간격을 띄워놓고 평매듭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맞아요. 그 다음에는 엄지손톱 세 개만큼의 간격을 띄워놓고 여기다가 평매듭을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는 다섯 개만큼 띄워놓고 만들어 볼까요? 어, 화면에 다 안 나오는데 이렇게 평매듭 다섯 개를 간격을 점점 늘어나게 하면서 만들어 주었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완성하시면 됩니다. 제일 밑에 매듭을 쭉 올려주세요.
그래서 평매듭끼리 이렇게 나란히 붙여주는 거예요. 짠! 그럼 아까 봤던 키링처럼 나무 같은 모양이 만들어졌죠? 여기 한 줄 더 하고 싶다, 한 줄을 밑에 것보단 좀 짧게 하고 싶다 하면은 제일 마지막에 만들었던 간격보다는 좁게 띄워놓고 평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쭉 올리면 이렇게 아까 봤던 키링과 같은 모양이 됐죠? 매듭은 쉽고 재밌는데 모양도 재밌어요. 그렇죠? 이것이 피코 평매듭입니다. 여기까지 매듭 설명은 끝났는데요. 아까 키링처럼 좀 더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밑에 구슬 장식을 담, 달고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양쪽 줄을 많이 써서 양쪽 줄은 짧게 남았어요. 그래서 간단하게 한 매듭으로 묶어서 마무리를 지어볼게요. 이렇게 지저분한 끝은 바짝 잘라줍니다. 조금 남겨놓고 잘라줍니다. 너무 바짝 자르면 덜 예뻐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아까 키링처럼 구슬을 끼워볼게요. 가운데 중심줄은 길게 남았어요. 중심줄에 구슬을 끼워볼 건데, 구슬을 끼우려면 어, 실 올이 풀어져 있어서 좀 불편하죠. 여기를 끝을 한데 모아서 테이프로 말아주면은 구슬 넣기가 쉬워요. 이렇게 말아주고 돌려서 넣어줄게요. 이렇게 구슬을 이용해서 모양을 한 번 더 잡아주고 끝에는 또 두 줄을 한 매듭으로 묶어서 간단하게 마무리할게요.
평매듭 간격이 벌어지면 이 피코 나온 장식들이 모양이 무너질 수 있으니까 구슬을 바짝 당겨서 한 매듭도 바짝 당겨서 묶어주세요. 그 다음에 끝에는 이렇게 조금 길게 남겨놔도 좋고 아까 견본처럼 바짝 자르셔도 좋아요. 쉽고 간단하게 예쁜 keyring 장식이 완성되었습니다. 어떤가요? 오늘의 마크라메도 재미있으셨나요? 피코평매듭 응용해서 어, 더 재밌고 더 예쁜 작품들 많이 만들어 보세요. 평매듭 간격을 조절해서 요 길이 마음대로 디자인할 수 있는 거 눈치채셨죠? 위를 길게 하고 가운데를 좁게 하고 다시 밑에를 길게 하면 나비 모양이 될 것이고, 정확하게 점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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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려나가면 삼각형 모양처럼 딱 반듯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럼 오늘도 마크라메와 함께 행복하세요.